자, 요즘 제가 영상을 매일 올리거든요. 매일 올리는데 제가 매일 올리다 보니까 처음 제 영상을 접하신 분들이 얘 뭐지? 약간 그러실 수도 있어요. 우선은 제가 영상을 매일 올리는 이유가 제가 편집 실력 좀 늘리려고 올리고 있습니다. 요즘 그래, 예전에는 콘텐츠가 있어야지 영상을 찍었어요. 현장은 매일 일을 나가는데, 아, 이거 사람들이 볼까? 아, 이게 일하는 거 이거 재미도 없는데 이거 사람들이 볼까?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안 올리다가 계속 그걸 안 올리다 보니까 못 하겠는 거예요. 아, 그냥 하기 싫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무작정 현장에서 촬영을 시작을 하자. 그리고 컨텐츠가 안 나오더라도 어떻게 잘 편집을 해서 올려보자. 그래서 그거를 연습을 해보려고 요즘 매일 찍어서 매일 올리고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어차피 유튜브가 주 직업은 아니지만 제가 제 자신이 컨텐츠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요즘 일 나가는 즉시 매일 찍다가 이제 찍다 보니까 이제 정보가 중간중간에 일하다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? 이게 질문을 하면은 이제 사람들 만나면서 이제 이야기하면은 거기서 이제 또 정보가 나오면 제가 영상에 담아서 썸네일을 만들어서 영상을 올리고 이렇게 앞으로 할 예정입니다. 정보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정보만 가져가게 편집을 해놓고, 그리고 제 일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그 뒤로 제 일상을 보시면 됩니다. 아스팔트만! 아스팔트만! 저도 초창기 때는 이렇게 영상을 올렸었습니다. 그냥 가만히 앉아서 편하죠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뭐 현장감도 없고, 뭐 현장에서 뭐가 일어나는지도 모르겠고 전체적인 현장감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좀 내려서 찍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해봐야겠다 시도해봤던 게 지금 저까지 왔는데, 아무튼 제 의도는, 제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는 의도는 간단합니다. 뭐 여러분들 어떻게 받아들였을지는 모르겠지만, 처음 제가 차주가 되려고 준비를 했을 때 뭐가 궁금했냐면, 그런 정보들도 물론 궁금했지만 저희 작은 아버지를 통해서 웬만한 건 다 얻을 수 있었어요, 그 정보력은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난리를 갔을 때, 아, 어떨까? 그런데 사람들은 어떨까? 약간 이런 현장감? 사실감? 그런 정보들이 궁금했어요. 아, 이거 일 끝나고는 결제를 어떻게 받는 걸까? 이런 정보들이 저는 처음 차주가 되려고 할 때 난 그런 게 궁금하던데, 근데 그런 실질적인 영상으로 비춰지는 그런 분위기들, 저는 그런 게 궁금했었습니다.
어쨌든 여러분들께 영상미와 재미를, 저도 뭐 이렇게 찍으면 저도 편하고, 근데 안 보시더라고요. 저 초창기 때도 제가 이렇게 앉아갖고 막 떠들면서 막 얘기를 하면서 막 일머리 영상 찍고 토크 형식으로, 원주포크맨님처럼 토크 형식으로 했었는데, 모르겠어요. 제가 어려서 그런지 잘 먹히지는 않더라고요. 옛날 영상들 보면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일하면서 그냥 떠드는 식으로 했었는데, 오히려 그 반응이 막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이 막 1분 30초, 막 영상은 10분짜리 영상인데 10분짜리 영상에서 20분짜리 영상인데 막 1분 30초, 2분, 3분 막 이렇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문제가 있다. 재미가 없고 사람들이 안 보더라고요. 그래서 저 나름대로 연구를 하고 이제 현장 최대한 어쨌든 일하면서 현장감, 현장의 분위기 이런 요소들을 영상에 담고, 그게 그런 목적이 주지, 그 뒤로 일머리, 뭐 정보 이런 것들은 부수적이게 따라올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앞으로 영상을 제가 찍게 되면은 일머리는 진짜 중요한 것만 제가 담아볼게요. 아무래도 8시간 일하다 보니까 8시간 일하고 그 10분으로 편집을 해야 되는데 또 어렵더라고요. 어려워요, 그게 솔직히 지금. 근데 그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매일 지금 영상을 일을 하고 매일 영상 편집을 하고 매일 지금 일 나가면서 무조건 찍고 있습니다.
돌멩이 다 없애고 돌멩이. 그리고 콩프랑 저희 이렇게 좀 안 보이게 잘 해줘요.
네. 아, 저쪽에. 잠깐 시멘트 섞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거를 섞지 않았습니까? 이거 섞으면 일단 한다 푸다가 이렇게 올리세요. 이렇게 세 번 정도 꼼빵을 시키면 여기 있는 것 같고, 지금 두 포인데 이런 식으로 뭐 조금 섞어서 티도 안 나네. 이런 식으로 그냥 잘 섞였죠? 시꺼매질 때까지 섞습니다. 지금 약간 덜 섞였는데 섞을 때까지 계속 꼼빵 시켜요. 근데 세네 번이면 이렇게 시꺼매질 때까지 섞입니다. 제 채널에 일머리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약간 다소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, 일을 하면서 얘기를 잘 못해요. 그래서 연습을 합니다. 그게 못한다고 그냥 안 해버리면 평생 못하게 되니까 계속 영상을 올리면서 제가 말하는 연습, 그렇게 간추리는 연습을 하면서 매일 일 나가면서 매일 올릴 겁니다. 어쨌든 내가 부족한 부분이기 때문에, 그리고 나중에라도 그런 컨텐츠가, 좋은 컨텐츠가 있을 때 제가 그 컨텐츠를 100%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드려야 되지? 안 해놓을 거야? 안, 네. 무조건 촬영해서 그 촬영해서 집 가서 봤을 때 내용이 없더라도 제가 일머리 요즘 편집하면서 진짜 편집하면서 저 자신한테 실망을 많이 합니다. 아, 이 장면 때 이렇게 더 설명을 할 걸. 아, 이때 더 그냥, 아, 이때 왜 이렇게밖에 설명 못했지? 이런 식으로 후회를 많이 합니다. 그래도 저는 그런 거 보면서 더 제 자신이 공부가 되고 고쳐야 될 점도 생기고 하면 또 고치고 다음 영상에 잘하면 되지 하면서 지금 계속 바뀌어나가고 바꾸고 있습니다. 바꾸고. 아무쪼록 어제 일한 데죠 여기가. 근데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. 이것도 막 내려서 막 보여드리고 싶은데 바쁠 때는 솔직히 그렇게 촬영하기 힘들어요. 제 목적은 그런 분위기, 현장 분위기, 예, 상황, 벌어지는 상황, 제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을 만족시키는 그날까지 계속 연습을 할 겁니다. 어쨌든 제가 운영하는 이 사업도 일단은 저지르고 시작을 한 거고, 저질러 놓으면 다 굴러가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생각하고 걱정하는 거와는 달리 일단 저질러 놓으면은 어떻게든 굴러가는 것 같습니다. 유튜브도 저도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든 지금 굴러가고 있지 않습니까? 굴러가고 있고, 매일 해야지 해야지 생각만 하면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. 영상 실력 늘리는 거랑 여러분들께 전달하는 이 표현력, 그리고 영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표현력들을 일단 매일같이 영상을 제작을 하면서 연습을 하는 거죠. 일단은 촬영을 하는 거예요. 컨텐츠가 안 나오더라도 일단은 올리는 겁니다. 그러고 보면서 미흡한 점이 있으면 다음 영상에 참고하고 참고하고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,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자리 잡히지 않을까, 제 채널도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생각에 내린 결론입니다. 제가 뭐든지 저질러 놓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. 해야지 해야지 하다 보면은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집에 오면서 라이브 방송을 잠깐 했었습니다. 오면서. 근데 저 라이브 방송도 해보고 싶었어요. 해보고 싶었는데 매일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오늘 그냥 무작정 해봤습니다. 뭐 이것저것 준비하고 뭐 이러고 하다 보면 결국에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방송을 켜봤어요. 근데 이제 한번 해보니까 고쳐야 될 게 엄청 많더라고요. 고쳐야 될 거라 준비할 게 엄청 많아요. 우선은 일을 하면서 라이브 방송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
제가 말도 잘 안 나오고 핸드폰도 뜨거워서 감당이 안 되고 일단 해봤습니다. 네, 아예 시작도 못하는 것보다 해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은 해봤고, 그러니까 이게 뭐든지 생각만 하지 말고 일단 저질러 보는 거가 중요한 것 같아요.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지금까지 저만 봐도. 그래서 무작정 시작을 하면서 보완해 나가고, 그런 식으로 찾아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저는 매일 영상을 올리면서 공부도 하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죠. 힘들다. 일단 해보고, 해보면서 고민하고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부족하지만 재밌게 봐주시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좀 더 확실하고 정확한 정보들, 유익한 정보들 계속 연구를 해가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드리지만 이건 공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안내문이에요, 안내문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잠시 안내 말씀 있겠습니다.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느낌이 약간 그리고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